천구백육십칠 년 초 우리 중대는 후방 나트랑 지역에서 열대의 기후를 익히고 현지 비상훈련을 마친 후 월맹군과 베트콩들이 우글대는 뚜이호아 혼바 산 기슭으로 이동했다. 혼바산 기슭 도로변 푸롱마을에 자리를 잡고 호를 파서 진지를 구축했다. 그 지역은 지대가 낮은 지역이라 비만 오면 온 벌판이 물바다가 된다. 우기 때는 진지가 물바다로 변해 물을 퍼내느라 고역이었다. 밤마다 매복작전과 크고 작은 수색작전이 많았다. 작전을 나갈 때 물속을 헤치며 가게 되는데 그 물은 썩어서 악취가 풍겼다. 우리 삼중대는 기동 타격대로서 이십사 시간 비상상태로 대기하며 늘 초긴장이었다. 그야말로 긴장에 허리띠를 풀 시간도 없고 마음이 들떠서 편할 날이 없었다. 차라리 작전지로 떠나는 것이 마음 편했다. 어느 때는 작전 나갔다 들어와 배낭도 벗지 못했는데 또 작전 비상이 걸려 그대로 뒤돌아 다시 작전에 나갈 때도 많았다. 어느 날 우리 중대는 연대로부터 작전 명령을 받고 아침부터 차량으로 이동했다. 어느 정도 가서 차에서 내려 도보로 논밭이 까마득하게 보이고 띄엄띄엄 집들이 있는 마을로 들어갔다. 그날 밤 야간 매복작전을 위해서 들어간 것이었다. 우리 중대는 이곳에서 낮에 대기하고 있디가 땅거미가 지면 이백 미터쯤 앞으로 더 나가서 야간 매복작전을 하려는 것이었다. 추수 계절이라 농민들이 안전하게 추수할 수 있도록 대민 지원도 해주고 봉사하며 보호해주라는 사령관의 방침이 내려왔다. 그래서 추수하는 주민들의 일을 돕기 위해 아침부터 일찍 나가서 주간 매복을 서주기로 했다. 베트콩들이 작전하느라 먹을 것이 없을 때마다 마을에 들어가 무엇이든지 필요한 대로 빼앗아 가니 민간인들이 더 이상 고향에서 살지 못하고 한국군이 가깝게 주둔하고 있는 큰 마을로 나와버렸다. 한국군이 들어가서 그 지역을 지켜줘야 그 틈을 타 농사지은 것을 겨우 타작하여 끌고 나올 수 있었다. 이날도 한국군이 마을로 작전을 들어간다는 소식을 듣고 이 마을에 농사를 지어놓은 주민들은 곡식을 타작해 가려고 모두 따라 들어왔다. 그날 소대장은 소대원 전원에게 야간 매복을 위해 교대로 충분한 취침을 하라고 지시했다. 소대장은 평소 내 생활을 알기에 나에게 또 성경 보지 말고 야간 작전을 위해 자라고 경고하며 싱긋 웃었다. 하지만 나는 보초 시간이 끝나면 잠자는 시간에 성경을 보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런데 우리 소대 본부가 자리 잡고 있는 빈 집안의 콘크리트 바닥에서 한 아가씨가 벼를 베어다가 발로 비비며 타작을 하고 있었다. 알고 보니 그 집이 원래 아가씨의 집이었는데 포탄에 지붕이 무너진 것이었다. 다른 곳으로 이사가 살다가 한국군이 지켜주니 마음이 놓여서 농사 지어 놓은 것을 타작하러 들어온 것이었다.
그 아가씨를 보니 옛날에 고향에서 어머니와 여동생과 내가 어느 여름날 보리 타작하던 것이 생각나서 도와주고 싶었다. 그리고 적을 죽이는 작전만 하지 말고 추수 때에 주민들을 도와주며 봉사하라는 사령관의 방침이 있었기에 도와주는 것도 작전이라 생각되어 도와주고 싶었다. 특별한 타작 기계도 없이 원시적인 방법으로 타작을 하고 있었다. 이를 보니 그들은 오랫동안 전쟁하느라 농사 기술도 한국보다 수십 년이나 뒤떨어져 있음을 알 수 있었다. 나는 그보다 나은 재래식 타작 방법으로 두 시간 이상 땀을 뻘뻘 흘리며 벼 두 가마 이상을 타작해 주었다. 나는 어느샌가 일에 빠져 내 일처럼 정신없이 하고 있었다. 처음에는 우리들을 경계하며 뭘 물어보아도 대답도 하지 않더니 일을 도와주니까 얼굴빛도 바뀌고 모든 행동도 뒤바뀌어 버렸다. 한국인이 어떠냐고 물어보니 엄지손가락을 쭉 펴는 제스처를 하면서 최고라고 표현했다. 민간인들은 오전에 일찍 왔다가 오후 세 시쯤 되면 타작한 것을 자루에 넣어 리어카로 끌고 나간다. 베트콩들이 활동하기 전에 신속히 움직이려는 것이었다. 내가 도와준 아가씨는 다른 날보다 몇 시간 일찍 끝나서 좋아하며 나에게
까몽, 까몽.
했다. 아가씨는 타작한 것을 모두 리어카에 옮겨 신고서 나를 보고 여자는 심각한 얼굴로 말했다. 해가 지면 베트콩들이 이곳에 많이 내려온다고 조심하라고 했다. 언제쯤 오냐고 하며 내 시계를 보여주었더니만 손가락으로 네 시를 가리키며 네 시가 넘으면 저 산 밑에서 베트콩들이 많이 내려오기 시작한다고 했다. 몇 시간 동안 자기 할 일을 도와주니 고마워서 마음이 감동되어 제 형제처럼 느껴졌는지 몸조심하라고 말해준 것이었다. 나는 아가씨의 말을 예사로 듣지 않고 즉시 소대장에게 보고했다. 소대장은 중대장에게 이 사실을 즉시 보고했다. 작전 중에 적의 정보는 생명같이 중요하기에 중대장은 눈에서 빛을 내며 놀라서 작전을 변경했다. 오후 네 시가 넘자 보초뿐만 아니라 전원을 기상시켜 경계하게 했다. 또 멀리서 우리를 쳐다본 베트콩들이 있을 것으로 알고 철수한다는 기미를 적들에게 보이기 위해 한 개 소대만 은밀히 남겨놓고 세 개 소대는 마을 후미에 배치시켜 놓았다. 그리고 한 개 소대는 마을 앞에서 논두렁이 높은 지역을 앞에 놓고 은밀히 매복 배치를 하게 했다. 이날 이런 정보가 없었으면 전 중대가 마을을 중심해서 한자리에서 매복을 하려고 했었다. 땅거미가 지면서 이 소대 매복 지역에서 베트콩들이 출현했다고 보고가 들어왔다. 그런데 엄청난 병력이 이동하여 적전을 벌일 수가 없다고 했다. 지금 마을로 들어가고 있다고 했다. 중대장은 위치가 발각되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꿰뚫어지게 살펴보라고 했다. 그 병력은 이날 밤 텅 빈 마을 앞에 도로를 타고 다른 길로 빠져나갔다. 그리고 다시 그 길로 들어오지 않고 철수한 것 같았다. 아가씨가 말해준 정보가 확실했던 것이다. 그 정보를 안 듣고 우리가 마을 앞에 배치됐더라면 대병력과 작전이 붙어서 지금쯤 아군이 불리한 조건 아래 치열한 교전을 벌이며 서로 피를 보고 있었을 것이다.
참 큰일 날 뻔했다. 돌이켜 생각하니 아까 그 아가씨가 타작해줬다고 나일이 고마워한 것만큼이나 나도 감격스럽고 고마운 마음이 들었다. 정말로 공짜가 없구나. 내가 벽거끄러기를 뒤집어 쓰고 오전 내내 땀 흘리며 타작해준 보람이 정말 있구나 했다. 전쟁터에서는 민간인들을 해하지 말고 정말 잘해줘야 한다. 그 아가씨 얼굴이 내 동생 얼굴처럼 자꾸 떠올랐다. 이는 아가씨 말이 사실이었고 그로 인해서 상황을 변동하여 매복작전을 하였기에 서로 피바다가 안 됐기 때문이다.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과 예수님은 나의 평소 마음대로 감동시켜 그 아가씨를 돕고 내 형제처럼 대해주게 함으로 내 형제가 나에게 말해주듯 아가씨를 통해 내게 한마디 해준 것이 분명했다. 이를 생각하니 생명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과 예수님께 감사하다고 아니할 수 없었다.